동방 박사들이 첫 번 성탄절 때 그리스도께 드린 성탄 선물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도 우리 주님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성탄 선물로 우리 주님께 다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박사 중에 가장 나이가 많고 또 흰머리에 긴 수염을 가졌던 멜키올 이 박사는 황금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마틴 루터는 예로부터 이 황금은 왕에게 드리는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는 왕 중의 왕입니다. King of Kings, 왕 중의 왕입니다. 그 왕중 왕에게 드릴 선물은 어떤 것일까? 먼저 왕중의 왕이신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최고의 예우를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최고의 예우. 아, 이 세상에서 왕, 왕보다도 더 예우를 받는 사람이 세상에 없겠지요. 그러나 그리스도는 왕 중에도 왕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최고의 예우를 드려야 된다. 아, 예수님께 최고의 예우, 최고의 예우를 드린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오늘 우리 성가대 우리가 찬양을 들으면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이 신앙 생활 태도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에게 최고의 예우를, 최고의 예우를 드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최우선 앞에 모시고 그리스도 외에는 더 귀한 분이, 더 귀한 것이 나에게는 없다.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이 태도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왕중의 왕이신 그리스도께 최고의, 최고의 예우를 드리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는 왕의 명령에 절대 순명하는, 절대 복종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왕이신 그리스도에게 절대 순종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우리가 막연하잖아요. 근데 일본의 에스모도 야스로 목사님이 그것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자기 마을에 병든 노모를 모시고 살아가는 외아들이 있었다는 것이지요. 병든 노모를 모시고 사는 외아들이 있었는데 천황의 징집 명령을 받고 그 노무를 그냥 두고 군대에 입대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왜? 천황의 명령이니까. 그건 거역할 수 없는 겁니다. 자기의 사정이 어떻든 이유가 어떻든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고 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산다고 하는 것은 이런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런 믿음과 시-, 어, 신앙을 가지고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에게 순종하는 삶입니다. 그렇게 순종하며 살 때에 바로 왕중의 왕이신 그리스도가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죠. 그것이 최고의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하나 여기 보면, 어, 성경에는, 어, 믿음을 황금으로 많이 표현을 했습니다. 믿음을 황금으로. 변치 않는 믿음. 바로 그것이 오늘, 어, 황금을 드렸다고 그러잖아요. 우리도 주님 앞에 변치 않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어, 최고의 선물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믿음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귀한 선물을 주었는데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구원받고 그 믿음 가지고 영생 얻고 그 믿음 가지고 천국 가는데 말이죠. 그 귀한 것을 우리에게 줬는데 그 선물을, 주님이 주신 선물을 우리가 잘 간직하는 것, 변함없이 끊임없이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고 잘 지켜내는 것, 그것이 주님에 대한 우리가 선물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믿음 생활하다가 신앙 버리고 세상으로 가는 사람 많습니다. 그건 주님이 주신 귀한 선물을 아무것도 아닌 쓰레기같이 버리고 갔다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것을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그 신앙, 변치 않는 신앙, 황금 같은 신앙을, 금 같은 신앙을 잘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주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최고의 <clears throat> 선물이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가실 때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고 가시면서, 그러나 내가 이 세상에 다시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정말 믿음 가진 자를 보겠느냐? 그런 말씀하셨어요. 그 말은 우리가 더 변치 않고 이 믿음을 굳게 지켜야 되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들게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젊고 얼굴이 붉었던 청년 카스파르 박사는 유향을 예물로 드렸다고 했습니다. 유향. 레위기 이 장에 보면은 이 유향은 성전 예배를 드릴 때 제사장에게 드리는 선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대제사장이잖아요. 대제사장.
그 대제사장께 드릴 선물은 예배입니다. 유향은 예배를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성경에 있는 것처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시느니라. 오늘 이 세상에 정말 신령하고 진정한 진짜 예배를 드리는 교인들, 그런 교회를 하나님께서 찾는다고 그랬습니다. 얼마나 그걸 받으시기를 하나님께서 고대하시면 오늘 우리는 건성건성 예배, 예배 같은 형식만 있는 예배, 그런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진정으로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릴 때에 그것이 우리 제사장이신 우리 주님 앞에 드리는 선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찬송을 통해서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진정으로 열심히 회개하고, 여러분이 교회에 오기 전에, 예배를 드리기 전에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이 지은 죄들이 많습니다. 오늘 편집사님 기도하는 것 같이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우리가 알지 못하고 지은 죄도 있어요. 그것을 주님 앞에 다 열심으로 회개하는 자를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 회개를 받으실 기뻐합니다. 예수님은 오죽하면 이렇게 말씀했겠습니까? 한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에 회개, 회개할, 회개할 것이 없는 아흔, 아흔, 아흔 사람보다도 하나님이 한 사람 회개하는 것을 더 기뻐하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진정으로 회개를 해야 됩니다. 회개를 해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겁니다. 회개하지도 않고 여기 와가지고 앉아있어도 받던들 하나님 앞에 받으시는 예배가 안 됩니다. 진정한 회개는, 진정한 예배는 회개가 따라가는 예배가 되어야 된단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는 것, 열심히. 계시록 팔 장에 보면은 이 아, 기도를 유향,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유향으로 표현해서 이 유향은 기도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열심으로 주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또 물려주신 거잖아요. 이거 기도하라고. 그래서 이것을 잘 활용하는 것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거겠죠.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찬양하고 진정한 회개를 드리는 이런 신령과 진정한 우리 예배 생활을 할 때에 이것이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아주 좋은 성탄 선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새로 기른 수염에 검은 얼굴을 가졌던 이 발타자는 몰약을 예물로 드렸다는 겁니다. 몰약은 콤미프라무라고 하는 나무에서 나오는 진액을 가지고 만든 어, 어, 향과 같은 그런 겁니다. 그런 그 몰약은 시체를 썩지 않기 위해서 어, 바르는 그것이 바로 몰약입니다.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우리가 아까 부른 찬송에도 나와 있지만 예수의 십자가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주신 영원하신 썩지 않는 부활의 몸, 그리스도의 그 귀한 생명, 우리를 위해서 주신 그 피, 십자가에 주신 그 몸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걸 우리를 위해서 다 주셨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제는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할 차례잖아요. 그렇죠? 주님은 우리에게 그걸 다 줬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명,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몸, 우리 이 삶이라고 하는 것이 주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것이 아닙니다. 우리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것도 주님께서 은혜로 받은 거잖아요. 은혜로 받은 거잖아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옷 한 벌이라도 다 은혜로 받은 겁니다. 주님이 주신 거란 말이죠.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가 주님 앞에 드려야 할 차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리는 그 썩지 않는 진정한 헌신과 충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 우리가 성도로서의 도리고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나를 따라오려는 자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그 자기 십자가가 뭔지 압니까? 그리스도에게 바치는 충성과 헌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충성과 헌신. 그 마지막은 순교라 그 말이죠. 순교. 베드로는 이것을 의, 이 의미를 금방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라고 그러는구나. 목숨을 바치라고 그러는구나. 우리는 목숨까지는 아니라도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헌신과 충성을 내가 주님 앞에 바쳐야 되겠다. 이 결심을 주님 앞에 할 때에 이것이 주님 앞에 드리는 몰약과 같은 그런 성탄 선물이, 예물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 성도들이 자기 인생을 자기 이기적인 삶을 위해서 살려고 애쓰면 죽을 것이요. 내가 이 세상에서 내 이기적인 인생, 내 먹고 내 잘 살고 내 영화롭고 내 편하게 살려고 그렇게 살면은 너희가 죽을 것이요. 나와 복음을 위해서, 나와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면, 그 말은 곧 헌신과 충성으로 살아가면 네가 살리라.
예수님께서는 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나와 복음을 위해서 이 세상에서 형제와 가족과 전토를 벌인 자는 내가 이 세상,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몇 배를 주고 다른 성경에는 백 배를 주고 그랬습니다. 네가 시간을 주님 앞에 드렸느냐, 물질을 드렸느냐, 네 몸을 드렸느냐, 네 삶을 드렸느냐. 그러면 네가 이 세상에서 몇 배를, 백 배를 주고 반드시 그가 영생을 얻으리라. 이 말씀은 뭘 의미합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 주셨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에게 우리가 주님 앞에 헌신과 충성을 할 것을 주님께서 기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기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 크리스찬들이 요새 너무 쉽게 예수 믿으려고 그러는데 충성과 헌신은 옵션이 아닙니다. 옵션이 아닙니다. Mandatory요. Mandatory. 반드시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님의 성탄절인데 정말 황금, 유향과 몰약과, 몰약과 같은 그런 선물을 주님 앞에 드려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면서 여러분에게 축복하시는 성탄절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동방의 박사들처럼 우리도 황금과 유향과 몰약과 같은 이 예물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남은 생에 주님 앞에 이 모든 이 아름다운 예물을 늘 드리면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오늘 이 시간에 저희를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